안녕하세요. 마이저 염소농장입니다. 오늘은 어, 칠, 이천이십사 년도 칠월 십칠일이고요. 화순 경매장, 염소 경매장 어, 개장하고 두 번째 열리는 날이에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거세 염소, 예, 일월 오일날 거세를 했거든요. 그래서 오십 킬로그램 넘고 해서 한 마리 이렇게 출품합니다. 그리고 제가 거세 오십이 킬로그램짜리 출하해서 어, 키로당 만 팔천 원씩 했는데 최저가가 구십삼만 육천 원이거든요. 근데 낙찰가가 구십육만 원에 낙찰됐습니다. 어, 최저가에 대비해서 이만 사천 원 더 받았네요. 아, 이놈입니다. 예. 안녕하세요. 마이저 염소농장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칠일이고요. 오늘 화순축협에서 염소 경매장 경매가 있었습니다. 어, 경매 한 백이십 마리 정도 나왔는데 제가 경매, 경, 경매 참여해서 열다섯 마리 순놈을 썼는데 어, 그 중에서 딱 한 마리 경매 받았어요. 이렇게 어, 이십삼 킬로그램짜리 어, 사십일만, 파는 사람이 사십일만 사천 원, 어, 판다고 했는데 제가 사십이만 사천 원, 어, 네, 적어서 한 마리 경매 받았고요. 한 킬로당 만 팔천사백삼십삼 원에 어, 경매 받았습니다. 이렇게 그냥 제 마음에는 안 들어요. 그런데 어, 열다섯 마리 한 것 중에서 한 마리 이렇게 걸린 겁니다.
불이 순차 시 매우 위험한 돌발 행동이 발생할 수 있으니 안전한 휴게실로 이동하여 주시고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특히 요즘 시장 내에서 각종 사고가 많이 발생되고 있으니 더욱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셋째, 구제역 미접종 염소는 가축시장 출입 및 경매에 참여할 수 없으니 출하 전에 반드시 구제역 접종을 완료하셔야 하며 구제역 접종 확인서를 사무실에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넷째, 낙찰된 염소는 현장에서 현금 납입 후에 인수할 수 있습니다. 다섯째, 입찰 전에 표기사항 기록, 출품축 번호, 가격을 정확히 입력하시고 오류로 인한 낙찰 염소는 반환하지 않습니다. 여섯째, 출품 염소는 사전고지 미이행 및 낙찰 후 단독 거부 시 향후 경매시장 참여가 제한될 수 있으며 축주는 본인의 염소가 질병, 희귀사고, 외무상 기타 하자사항이 있을 시에는 경매 전까지 축협에 신고하셔야 하며 미신고로 인한 염소는 반품 사유가 되니 꼭 사전에 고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일곱째, 기타 가축시장 유통질서를 무너뜨리는 행위를 하는 사람은
아, 이리 들어가면 돼요?
네.